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다이아몬드 프로스텐다드 PS208 밝은 탄색과 레드 오렌지 칼라가 조화롭게 들어가 있는 일자웹 외야수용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영상에서는 잘 표현되지 않겠지만 살짝 작은 사이즈의 유소년용 제품이고요. 손등은 처음부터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제작이 돼서 출시가 된 글러브입니다. 성인용보다 약간 작긴 한데 그렇게까지 이렇게 티가 날 정도로 작진 않기 때문에 가끔씩 성인분들도 쓰시긴 하는데, 외야 글러브를 굳이 더 작은 거를 쓰셔야 되실 분이 아니시라면 그냥 요건 유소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손이 좀 작은 친구들한테는 이 글러브도 꽤나 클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활용도 좋게 쓸 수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 글러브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이시면서 사용하시면 공이 안쪽에 팍팍 들어오는 적당히 하드하면서도 탄력 좋은 그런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새 상품을 이렇게 했을 때 거의 움직이지도 않을 정도로 꽤나 단단한 글러브고요. 손 사이즈는 지금 줄여져서 나왔지만 제가 보통 ML 정도의 착수를 하는데 제 손이 그냥 들어갔을 때 그렇게 크게 이상하진 않습니다. 해서 손이 작으신 여성분들이라든지 손이 작으신 남성분들이 쓰셔도 괜찮은 착수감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뭐 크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이렇게 잡았고요. 어린 학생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넓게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손 사이즈에 맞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공은 떨어졌을 때 살짝만 오므려도 딱 고정됩니다. 이렇게 아주 살짝만 움직여도. 그렇기 때문에 착수를 하시고 이렇게 움직여 보시고 공 살짝 잡아 보시고 하시면 쓰시기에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. 길들이기 했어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새 상품은 새 상품입니다. 이게 뭐 이렇게 포켓이 형성되어 있다든가 뭐 야들야들하게 손에 잘 맞아진다든가 이런 느낌보다는 잘 움직이는 정도인데 라고 생각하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캐치볼 좀 하시면서 공 받는 위치라든지 손 쓰기 좋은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거 좀 더 만져주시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제 기준에서는 이 정도면 그냥 바로 쓰셔도 크게 무리되진 않으실 것 같은데, 그래도 쓰시는 분마다 손 사이즈라든지 사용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만 만져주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캐치볼 같은 경우는 그냥 충분히 가능한 정도고, 이제 중요한 상황에 사용했을 때의 그런 느낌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펠트도 빵빵하고 가죽도 두툼한 느낌이 드는 글러브라서 뭐 이 정도면은 사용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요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상은 좀 밝은색 탄 색깔의 red orange 컬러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. 라벨은 실리콘으로 검정색 라벨이 들어가 있습니다. 프로스텐다드 이런 식으로 웹은 이치로 웹이고 조금은 작은 아담한 사이즈의 유소년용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제 손에는 편하게 잘 움직여지고 있는 상태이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공 받으시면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. 이 상태로 잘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다이아몬드 프로스텐다드 PS208 일자웹 9 이치로웹 외야수 글러브 유소년용 두라나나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